안녕하세요. 오늘은 타오바오에서 물건을 살 때 가격을 좀 흥정하는 방법, 쉽게 말하면 가격을 깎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언급을 하려고 하는데요. 직구를 하거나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이 알아놓으면 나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서 공유를 한번 해봅니다. 중국 타오바오라는 사이트는 한국에 있는 사이트와는 다르게 일단은 그 판매자가, 그러니까 구매자가 주문서를 넣으면 판매자가 가격도 그 주문서에서 수정을 해줄 수가 있고 개수도 수정을 해줄 수 있어요. 그래갖고 판매자하고 채팅으로 가격 흥정 같은 걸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중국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타오바오에서 가격을 흥정하기를 되게 어려워하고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정말 제가 쉽고 간단하게 가격을 깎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방법은 진짜 너무 간단하고 단순해 갖고 다 막 100% 통하는 방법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식으로 하는 건데 의외로 나름 괜찮게 가격이 나름 잘 깎입니다. 그래갖고 일단 언급을 해보자면은 딱 한마디만 하면 돼요. 한 글자. 판매자하고 채팅을 할 때 처음에 이제 상품 링크 주소를 보내줘요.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딱 한 단어가 있습니다. 이게 뭔지 아세요? 중국말로 꾸에이라는 말이에요. 그래갖고 꾸이 또는 꾸에이 이렇게 한국말로는 말을 하는데요. 그러니까 여행 갔을 때도 뭐 물건 뭐 사라고 해서 얼마 얼마 부르면 꾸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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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이제 비싸다 비싸다 하면서 이렇게 말하면은 그럼 얼마에 줄게 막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거랑 비슷한 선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타오바오에서도 일단은 상품이 무슨 상품인지는 판매자도 알아야 되니까 그 깎고자 하는 물건 상품 링크 주소를 채팅으로 먼저 보내요. 그 다음에 여러 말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꾸이 이 단어만 보내시면 됩니다. 그러면 경우에 따라서는 빨리 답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 늦게 대답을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. 일단은 보내놓고 기다려 보세요. 하고 답이 없으면 안 깎아준다는 거고, 답이 있어도 안 깎아준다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아예 처음부터 그럼 얼마 깎아줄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의외로 통합니다. 근데 이거는 타오바오에서는 쓸 수 있어요. 소매 사이트는 돼요.
소매 사이트는 괜찮은데 1688 같은 도매 사이트에서는 거의 안 통한다고 보시면 돼요. 도매 사이트는 원체 도매 가격이라는 게 있으니까요. 근데 소매 사이트는 아무래도 도매 가격에 마진을 붙여갖고 파는 업체들이 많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贵라고 이거 한마디만 해서 주소 링크하고 같이 보내주면은 다만 뭐 1, 2원이라도 깎아줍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배송비가 따로 나오는 거를 배송비 포함으로 보내주는 경우가 있어요. 갖고 배송비 포함이라는 거 중국어 한번 여기서도 배워볼게요. 包邮, 包邮. 잠깐만요. 이거 제가 지금 중국어를 핀잉으로 칠 때만 생각해갖고 쓰는 방법을 까먹었네요. 이거 아니네요. 이게 아니고 包邮예요. 包邮인데 이제 핀잉으로 쓰면은 包邮, 이게 배송비 포함. 쉽게 말하면은 배송비 무료예요. 한국말로 쓰면은 包邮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 包邮라고 있어요. 이 包邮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. 하고 가끔 뭐 1688에서 물건값 흥정할 때 배송비가 막 이제 대량으로 살 때는 막 몇십 원에서 몇백 원 나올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 판매자가 굳이 많이 사도 배송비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. 물론 제품에 따라서 배송비를 받는 게 당연하다 싶은 상품도 물론 있긴 한데, 그럴 때 包邮吗 하고 包邮 아니면 包邮 이렇게 해가지고 包邮에 물음표만 딱 뒤에다 찍어주면은 배송비 안 받고 물건값만 받고 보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응용이죠. 이거는 그렇게 해갖고 배송비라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는 거고요. 아무튼 그렇게 해갖고 타오바오에서 贵 이 단어 하나하고 주소 링크하고 같이 보내갖고 일단 보내면은 이 판매자가 채팅에서 하는 말이 일단 있어요. 갖고 막 우리 상품은 뭐 품질이 질량이 좋기 때문에 품질이 좋기 때문에 못 깎아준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, 그럼 뭐 얼마 깎아주겠다 하고 먼저 그러면 주문서를 넣어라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주문서를 먼저, 그러니까 구매 그 값을 깎아주기 위해서는 주문서를 먼저 구매자가 접수를 하면 그때서 가격을 수정할 수 있으니까 주문서를 먼저 넣으라고 하거든요. 그럼 주문서를 넣으라고 이제 판매자가 할 때 그 단어가 拍下, 拍下, 拍下. 한국말로는 이래요. 拍下 이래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플리즈 이런 뜻이에요. 영어로는 플리즈, 아니면 일본어로는 どうぞ 이런 비슷한 뜻으로 여기선 쓰여요. 하고 단어 이게 주된 의미인데 拍 이게 그냥 전자사전 그런 거나 네이버 무슨 사전이나 그런 거 돌리면 뭐 사진 찍다 이런 뜻으로 나오는데, 이게 여기서는 주문서 넣다. 일단 주문서를 넣어라 이렇게 말을 이렇게 해요. 그러면은 아, 이게 拍下 하면 아 뭐야 왜 사진 찍으라고 그래 이렇게 이해를 하지 마시고, 아 그럼 깎아줄 테니까 주문서 넣으라는 거구나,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 拍下 이거는 1688이나 도매 사이트나 뭐 어떤 소매 사이트 다 포함해서 이거는 많이 써요. 拍下 갖고 그러면 주문서를 일단은 뭐 한 개 사실 거면 한 개 이렇게 해서 결제 전 단계까지만 가시면 돼요. 결제를 하시면 안 되고 결제 전 단계까지만 가셔갖고 이제 하고 拍了 이렇게 말하면 돼요. 拍了, 拍了, 拍了 하면은 어떻게 하죠? 拍了, 拍了 이렇게 하면은 주문서 넣었어 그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걔가 이제 말해요. 그럼 수정을 했다 그렇게 말을 해요. 그러면은 이제 다시 거기 지불 전 단계 거기 탭으로 들어가 갖고 이제 보시면 돼요. 잠깐만요. 가이. 그러면 이렇게 拍了 하면은 판매자가 조금 있다가 改修了, 改修了. 이거는 보통 뭐 생략 많이 하고요. 그냥 改修了 이렇게 보통 많이 쓰고요. 이거는 생략을 해도 무방합니다. 갖고 改修了 갖고 수정했다 이런 뜻이에요.
거기 수정했으면은 이제 결제하기 그 전 단계로 들어가 가지고 이제 눌러보면은 뭐 배송비 포함 가격으로 돼 있던지 아니면 상품 가격이나 개수가 수정돼 갖고 있을 거예요. 그럼 거기서 이제 결제하기 들어가셔 갖고 결제를 하시면 이제 할인된 가격으로 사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갖고 해서 사시면 되고, 또 여기서 이제 흔히 물건 이제 살려고 채팅을 판매자하고 할 때 많이 나오는 말이 있어요. 그게 친이라는 말이거든요. 아이고. 친. 친이라는 말이에요. 그래갖고 이 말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리고 이 단어를 포함해갖고 번역기를 돌리면 번역이 좀 뭔가 의미가 전혀 다른 걸로 나와요. 그런데 이거는 우리나라 흔한 말로 채팅 용어 있잖아요. 채팅 용어로 이건 친이라고 발음을 하고, 채팅 용어로는 이제 님, 누구누구님, 님아 막 할 때 님 있잖아요. 님이라는 뜻이에요. 하고 무슨 언제 발송해 줄 수 있냐 그러면 막 무슨 친, 또 친친 막 이렇게 말해요. 그럼 이거 친은 그냥 아, 님이라고 하는 거구나. 님님, 님아, 님아, 님아 이렇게 한다고 그냥 말을 하고 이 단어는 빼고 번역기로 돌리시면 돼요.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보통 아, 이런 뜻이구나 하고 번역기가 그나마 제대로 찾아줘요. 갖고 번역기 돌릴 때 흔히 착오하기 쉬운 게 그러니까 틀리게 번역되는 경우가 많은 게 이거 파이시 할 때 파이, 물건 살 때요. 그리고 친, 이 단어는 판매자하고 이제 채팅을 할 때 아, 이거는 님이라는, 님이, 님아, 님이라는 뜻이구나. 그 파이시아는 주문서 이제 넣어라 이제 하는 그런 뜻이구나. 빠오요는 아, 배송비 포함, 배송비 무료라는 말이구나. 이런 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이슈 이런 거는 또 이제 수정했다 하면 이제 수정했으니까 들어가서 결제하라는 말이잖아요. 하고 수정했다 이런 뜻이에요. 갖고 오늘은 타오바오에서 가격 흥정하는 제일 쉽고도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, 이제 주문을 이제 타오바오 같은 그 중국 사이트에서 물건을 살 때 채팅을 할 때 흔히들 이제 번역기에서 오번역되기 쉬운 아니면 잘못 번역되기 쉬운 아무튼 그런 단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리고 많이 쓰이는 단어에 대해서도 알아봤고요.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